무서웠죠.
굉장히 어색하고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빈팩토리의 케빈입니다. 오늘은 바로 one pick했던 제품인데 바로 뉴발란스의 천삼백 제이피제이라는 제품입니다. 이름만 들었을 때는 기존의 천삼백 제이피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익숙한데 라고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전세계 삼백 족 발매, 국내에는 총 일곱 종만 발매된 그런 희소성 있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을 제가 손에 넣기까지 조마조마했어요. 정말 받아볼 수는 있을까? 이 제품을 정말 만나볼 수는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을 정도로 굉장히 갖고 싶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을 리뷰할 수 있게 되어 저 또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기존에 제가 리뷰했던 천삼백 제이피 쓰리라는 제품이 있었죠. 바로 이 제품인데 오 년에 한 번씩 발매되는, 지속적으로 발매하는 천삼백 제이피의 하나의 라인업이었죠. 굉장히 질 좋은 소재들과 또 메이드 제품으로서 출중한 클래식한 느낌을 전부 다 소장하고 있는, 그리고 뉴발란스 매니아라면 누구나 다 신어보고 싶어하는 굉장히 유니크한 그런 제품이었죠. 이 제품과 굉장히 유사한 구조를 갖고 있는 천삼백 제이피제이라는 제품을 오늘 리뷰해 드리려 합니다. 일단 천삼백 제이피제이 같은 경우는 전세계 삼백 족, 국내 일곱 족, 국내에서는 슬로우 스테디 클럽 단독 발매 진행하였고 드로우 형식으로 진행되었다는 점이 굉장히 독특한 발매 방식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천삼백 제이피제이는 천삼백이라는 모델이 올해가 삼십오 주년이 되는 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기념하고자 Made in Japan, 일본에서 전체적으로 다 생산, 기획, 공정까지 마무리까지 다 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삼백 제이피제이의 박스부터 보여드리면 이런 검정색의 슬라이딩 형식의 박스로 되어 있는데 이 슬라이딩을 잡아당기는 손잡이 역시도 가죽 소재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여지시죠? 전면부에는 이렇게 뉴발란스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 측면부에도 뉴발란스의 로고, 그리고 정확히 제품명을 읊어드리면 엠 천삼백 제이피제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오픈하게 되면 명품 신발에서나 볼 수 있는 이런 하얀색의 더스트 백 같은 것에 신발이 한 짝 한 짝 담겨져 있어요. 그런 부분도 굉장히 이 제품이 어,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먼저 이 제품의 전체적인 실루엣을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의 외관을 봤을 때는 아까 보여드렸던 천삼백 제이피 쓰리 제품과 굉장히 유사하죠. 이 제품은 동일한 색상과 구성 요소를 갖고 있는 것은 사실이나 천삼백 제이피 쓰리 같은 경우는 어퍼의 소재가 굉장히 질 좋은 누버 가죽으로 되어 있고 어퍼 표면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었어요. 나일론 소재로. 하지만 이 제품은 그 부분까지도 질 좋은 가죽을 써서 마감 처리를 하였습니다. 특히 이 제품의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하면 뭐 기타의 다른 블럭이라든지 기능적인 부분은 다 동일하고, 아, 이 뒤쪽에 있는 힐 컷 부분에 있는 뉴발란스의 로고 역시도 자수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midsole에 피유나 이브이에이, 폴리우레탄 소재에는 엔캡 소재가 들어가 있다는 거는 뭐 동일한 구성과 outsole 역시 비브람창을 사용하였다는 것은 다 동일합니다. 특히 이 제품에는 특별한 요소가 들어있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안쪽에 삽입되어 있는 슈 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슈 트리에는 이런 식으로 천삼백 제품을 삼십오 주년 기념한다는 이런 패널이 들어가 있고요. 이 슈 트리 역시도 다 여기 유에스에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미국에서 생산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기타적인 신발을 보존할 수 있고 형태의 변형을 덜 오게 할 수 있는 이런 슈 트리 역시도 삽입하여서 이 제품의 특별함을 강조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굉장히 좋고요. 나무 냄새가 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소재의 슈 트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슈 트리까지 삽입해 놓고 나니 더욱더 고급진 그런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이 제품은 미무라 히토시라는 일본의 스니커즈 그 신발 장인이 있는데 그분이 운영하는 미무라보라는 엠랩 공방에서 제작이 되었어요. 전부 다 수제작으로 제작이 되고 그 공방에서는 어떠한 작업들이 이루어지냐 하면 전문적인 선수들 있죠. 뭐 러닝, 복싱, 뭐 테니스 등등의 기타의 전문 프로 선수들의 발에 본을 떠서 직접적으로 신발을 제작하고 뭐 지급하는 그런 굉장히 일반인들이 그 공방에서 나오는 신발을 착화할 수 없는 요소를 갖고 있었는데 이번 천삼백 제이피제이라는 제품을 기념하기 위해서 특별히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더욱더 가치가 있고 특별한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특별하고 모든 공정이 수작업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이 뭐 현대사회에서의 그런 fast한 그런 신발의 생산 공정에서는 조금은 유니크한 그런 느낌이 있지 않나. 그리고 사람이 하는 공정이다 보니 훨씬 더 디테일하고 꼼꼼하고 그런 생산 공정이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을 만나보고 싶어 하셨던 분들이 더욱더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퍼 표면은 카키빛의 질 좋은 소재의 가죽이 쓰여졌고요. 만져보시면 굉장히 촉촉해요. 진짜 좋은 소재의 가죽을 썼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어퍼 표면이 메쉬가 아닌 가죽이 이루어졌다고 했는데 청록색에 약간 녹색, 그린빛이 도는 이런 느낌의 소재. 그리고 N자 로고 역시도 가죽 소재가 굉장히 부드럽고 단단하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뒤쪽에 힐 컵을 잡아주는 보형물 티피유 소재는 동일한 구성, 그 힐 컵 부분은 자수 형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기존의 천삼백 제이피 쓰리 같은 경우는 제가 좋아했던 헤리티지한 감성으로 뭐 재귀반사 소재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프린팅만 된 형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 부분은 좀 다른 실루엣을 갖고 있어서 더욱더 고급진 그런 디자인을 추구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outsole은 동일하게 비브람솔이 사용되어서 접지력이나 내구성, 착화감 모든 것을 다 충족시키는 요소로 되어 있고, midsole 소재 보시면 N-cap cushioning이 들어가 있어요. 피유라는 폴리우레탄과 이브이에이 소재가 섞여 있는 바로 그런 뉴발란스의 대표적인 cushioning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가죽을 만져보셔야 되는데 정말 아쉬워요. 정말 촉감이 좋고 이렇게 고급스럽게 만들 수 있나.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박음질 하나하나까지도 정말 꼼꼼하게 되어 있는 것이 보여져요. 천삼백 제이피 쓰리 제품을 봤을 때도 꼼꼼하고 잘 만들어진 신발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제품은 뭐 더욱더 그런 느낌들이 전달됩니다. 이 제품 사실 발매가가 굉장히 무서웠잖아요. 무섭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국내 발매가는 육십구만 구천 원, 일본에서 발매된 금액은 거의 칠만 사천 엔 정도. 정말 뉴발란스에서 언제 이런 리테일가를 형성한 제품이 발매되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어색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제품을 실제로 만나보게 되면 가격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는 합당하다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현재는 resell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고 거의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 제품 어, 앞으로 어떤 식으로 더 많은 스니커 매니아들이 받아들이시게 될지 저 또한 기대가 됩니다. 제일 궁금해하시는 거는 천삼백 제이피 쓰리와 천삼백 제이피제이라는 제품의 colorway나 소재 부분인데, 일단 컬러는 이렇게 보시면 확연하게 차이가 있어요. 같은 카키색을 쓰이고 있지만 천삼백 제이피제이가 훨씬 더 다크한 느낌과 묵직한 느낌을 갖고 있고, 천삼백 제이피 쓰리는 좀 더 라이트한 느낌을 갖고 있죠. 특히 어퍼 표면의 소재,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이피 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메쉬 소재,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고 통기 구조를 강조했죠. 이 제품은 특별하게도 그 부분마저도 가죽 소재를 사용함으로써 굉장히, 어, 고급진 그런 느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뒤에 힐 컵 보시면 뉴발란스의 로고가 하나는 제이피 쓰리는 프린팅, 그리고 제이피제이 같은 경우는 뉴발란스의 로고가 자수 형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런 마무리조차도 좀 다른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설포 부분에 보이는 뉴발란스 로고와 천삼백이라는 마크의 표시는 거의 유사해요. 유사한데 JPJ 같은 경우는 좀 더 그 설포 표면에 밀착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보여져요. 그리고 전체적인 외관 디테일은 거의 유사한데 N자 로고는 제이피제이가 좀 더 크네요. 여러분들이 이 제품을 보시고 정말 멋있는 신발이다 라고 느끼셨으면 좋겠고 소장하셔야겠다 생각이 들면 추천드립니다. 너무 위험한 발언일 수 있어요. 너무 금액이 비싸고 또 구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하지만 그만큼 오랜만에 신발의 명작을 만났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신발이에요. 그만큼 들고 있는 내내 설레이고 이 묵직한 느낌, 슈트리가 삽입되어 있어서 굉장히 무겁지만 이 느낌조차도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멋지고 예쁜 제품을 가지고 찾아올 수 있는 케빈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 저 또한 굉장히 설레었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신발 사기 너무너무 힘드시죠? 정상가로 구매하는 거는 이제는 뭐 하늘의 별 따기처럼 돼버렸는데 좋은 정보가 있어서 이렇게 공지를 드립니다. 돌아오는 팔월 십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채널 스택하우스에서 케빈팩토리의 케빈이 게스트로 출연합니다. 무엇이냐? 하우스 쇼핑 시즌 쓰리 오픈과 동시에 게스트로 참여하게 되었는데 저 포함해서 다른 분의 게스트도 계시고요. 또 스택하우스에서 준비한 풍성한 볼거리 이벤트가 있다 하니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와주셔서 라이브 방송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합리적인 가격, 좋은 가격, 그리고 멋진 신발을 득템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니만큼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팔월 십일 여덟 시 삼십 분 스택하우스 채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